안녕하세요. 어머님들, 한솔플라톤 영희쌤 교실의 권영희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 탄으로요, 중학교 자유학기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목차를 보면요. 첫 번째, 자유학기제와 자유학년제가 무엇인지를 어머니들께 안내해드리고요. 두 번째, 자유학기제를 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자유학기제를 위한 중학생들의 공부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유학기제와 자유학년제가 뭔지 어머니들 아시나요? 자, 보겠습니다. 자, 그것은 자유학기제와 자유학년제가 있는데요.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 목적은 뭐냐면요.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실시하고요. 자, 이제 우리가 시험 치듯이 경쟁 중심에서 벗어나서 학생 참여형 수업으로 실시하고요. 또 다양한 체험 활동도 하고 진로 교육도 실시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어떻게 실시하는가 하면 토론을 하거나 문제 해결을 하거나 프로젝트 학습을 해서 과정 평가를 한다라고 했어요. 자, 한 학기만 실시하는 게 자유학기제고요. 자유학년제는 두 학기, 즉 일 년을 실시하는 것을 자유학년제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자유학년제 하는 친구도 있, 그 학교도 있었고 자유학기제 하는 그 학교도 있었는데 이제 한 학기만 자유학기제로 바뀌었어요, 어머니. 자, 왜 바뀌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폐지를 결정을 했대요. 내년부터 이제, 어, 자유학기제는 안 한답니다. 왜냐? 아이들이 공부를 할까요? 안 하죠, 어머니. 시험을 안 치니까. 그래서 이제 부득불 자유학기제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중학교 교육과정을 보면요. 자, 자유학기. 아까 말했던 게 일 학년이고요. 삼 학년 이 학기에 가면은 진로 연계학기가 되거든요. 자, 왜냐? 고등학교에 우리가 친구들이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에 가야 할, 어, 진로 이수 경로 등을 학습하는 게 어느 학년이냐면 삼 학년 이 학기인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아까 그러면 고등학교에 어머니 들어가면요. 어떻게 되느냐? 이제 고교 학점제가 되거든요, 어머니. 자, 이천이십오 년 내년에는 전체 고교에 전면 시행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고교 학점제가 뭘까요, 어머니? 고교 학점제는요, 학생들이 진로에 따라서 다양한 과목을 선택한다 그랬어요, 어머니. 자기가 다양한 과목을 자기가 잘하는 걸 선택하든지 한 개 선택을 해서 그걸 이수하고 누적 학점이 기준에 도달할 경우에 졸업을 인정한다라고 했거든요. 누적 학점이 몇 점이냐면 백구십이 점이에요, 어머니. 그래서 다양한 과목을 자기가 선택한 후에 그 선택한 게 누적으로 쌓여서 백구십이 학점이 되어야지 졸업할 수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자, 그게 고교 학점제입니다, 어머니. 음, 그러면 자, 그럼 자유학기제나 자유학년제를 실시하고 있는 중등 부모들한테 물어봤대요. 자, 당신들의 생각은 어떻나, 어떤가요? 라고 물어봤더니 어머니들이, 학부모님들이 제도 축소를 하고 변경으로 인해서 혼란이 가중된다고 말했고요. 그리고 학력 저하도 우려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유학기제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학습 계획이 필요하다라고 중등 부모님들이 생각을 하셨대요. 자, 그러면 우리도 자유학기제를 대비를 해야 되겠죠, 어머니. 그래서 대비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예전에 우리 배웠던 강의식 수업 있죠? 자, 선생님이 판서하고 그걸 적고 그거 적은 것을 외우고 이렇게 안 하고 이제는 학생 참여형 수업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깊이 있는 학습 방법을 습득할 수 있고요. 자, 이제 교과 중심 수업, 교과서 안에 있는 거를 음, 배웠던 시대에서 주제 선택 수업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자, 교과의 핵심 내용과 어, 성취 기준을 상응하는 걸로 주제를 선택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세 번째 보면요. 지필평가를 통한 결과평가라고 했죠. 우리가 배워왔던 방법이죠, 어머니. 그런데 이제 어떻게 된다요? 수행평가를 통한 과정평가로 바뀝니다. 자, 그렇게 지금 중학교가 바뀌고 있고 고등학교가 바뀌고 있으니까 저희가 잘 대비를 해야 되겠다. 맞죠, 어머니? 자, 그래서 중등 교과 학습의 공통점은 뭘 요구하느냐? 기초 학습 능력 갖추기를 해야 되는데 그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가 하면 독해력, 이해력, 배경지식, 사고력, 문제 해결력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어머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요? 교과 학습을 잘 하기 위해서는 기초 학습 능력을 강화해야 되겠다, 어머니. 맞죠? 자, 그러면 기초 학습 능력을 강화하려는데 어떤 도구가 쓰여지느냐? 바로 플라톤입니다. 자, 먼저 플라톤에서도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실적 독해를 합니다. 책을 읽고요. 핵심어와 중심 문장을 찾습니다. 그리고 요약을 합니다. 그리고 주제문을 도출해서 이제 글쓴이의 의도를 파악하는 이런 사실적 독해를 한다면, 자, 두 번째 추론적 독해를 하는 겁니다. 추론이 뭐예요, 어머니? 미루어서 짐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생략된 내용이 뭔지를 미루어서 짐작하고, 그 다음 이어질 내용을 미루어서 또 짐작하고, 자, 이런 것들이 추론적 독해입니다. 자, 그리고 비판적 독해를 하거든요. 먹는 그 책 읽은 걸 그대로 그냥 받아들인 게 아니라 그걸 비틀어서 한번 생각해보는 능력을 갖추는 겁니다. 자, 자료의 정확성을 판단하거나 아니면 사실 정합성을 판단하거나 다른 관점에서 비판하거나 이래서 비판적 독해를 기르는 겁니다. 자, 그게 엠플라톤, 저희 플라톤에서 중등 과정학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독서, 과학, 기술, 사회, 예술 부분에 내용 이해 부분이나 보기 적용이나 감상 추론이나 이런 것들을 다 학습을 하는 겁니다. 저희 엠플라톤에서요. 자, 그래서 보겠습니다. 자, 저희 엠플라톤 중등의 진로 찾기 과정도 있거든요, 어머니. 그래서 어떻게 진행되는가를 보시면요. 자, 제일 처음에 중학교 일 학년 과정은 파워 캠프입니다. 그래서 기초 문해력이에요. 자, 전 과목에 걸친 기초 문해력을 기르는 겁니다. 두 번째 점프 캠프는 심화 문해력이에요, 어머니. 자, 그래서 사회나 과학이나 시사나 고전이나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다루게 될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마스터 캠프라고 해서 우리 중학교 삼 학년 과정이거든요. 우리 고등학교 가려면, 대학교 가려면 어떤 계열을 가야 되는지를 스스로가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내가 어떤 어, 계열의 적성이 맞는지를 알아봐야 되잖아요, 어머니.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알아보는 과정이 마스터 캠프입니다. 그래서 인문계열, 자연과학 계열, 사회과학 계열 등등 이렇게 여러 가지 계열을 학습해보고 나랑 맞는, 내 진로에 맞는, 어, 계열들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엠플라톤 중등 과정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어머니, 오늘 한솔플라톤 영희쌤 교실이었습니다.